안녕하세요. 바실리아TV 조슈아입니다. 속보입니다. 배춧잎 투표지가 유출되었다. 이제 이런 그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내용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출처는 민경욱 후보, 민경욱 전 의원의 페이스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그 변호사분들 중에 한 분이 이 내용을 검증 조서의 내용, 그러니까 이제 재판이 끝나고 나서 작성이 된 검증 조서의 내용을 열람을 해서 복사를 그냥 이제 그 흑백 프린트, 흑백 복사기로 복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법원에서 공식적으로 정상적으로 이제 공개를 한 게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조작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걸 유념을 해서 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유출이 된 게 이렇게 나온 것이 원본이다. 원본을 뭐 해상도는 상당히 낮지만 원본이다라는 그 가정하에 조금 이제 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분석은 이제 추가로 더 할 건데요. 지금은 속보로서 짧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민경욱 그 후보의 페이스북에도 인쇄 전문가들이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 내용들도 뭐 대부분이 다 인쇄다, 이거는 절대 이제 프린터로 나올 수가 없다. 공통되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좀 분석을 해보면, 제가 오른쪽은 이제 제가 직접 만든 이제 예상도였는데요. 이 기표 위치는 좀 다릅니다. 이제 저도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워낙에 비례대표 부분이 충격적이어가지고 몇 번에 찍혔는지는 제대로 못 봤습니다만 어쨌든 3번이 아니었고 예상도와는 달리 3번이 아니고 1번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민생당이라는 글자가 보였다는 거, 그거는 확실하게 기억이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민생당이라는 글자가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게 글자가 인쇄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많이 올라오지 않았죠. 이 부분도 왜 이렇게 되는지, 왜 제가 이제 예상도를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는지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여기 테두리도 잘 인쇄가 된 걸로 봐서 엡손 프린터의 특징상 테두리 일부 2mm는 인쇄가 될 수 없는데 이걸 봐서도 절대 이제 그 프린터로 나올 수는 없는 거다. 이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흑백으로 복사가 된 부분, 그걸 좀 이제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거는 조금 선명하긴 하지만, 그나마 선명하긴 하지만 흑백으로 좀 그냥 인쇄가 복사가 됐습니다. 이걸 이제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게 상단에 있는 내용을 봐서도 재검표 직후에 작성된 조서를 열람을 통해서 이제 그 원고 쪽 변호사님이 이제 복사를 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8월 5일 오늘 이제 그 된 거죠. 복사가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 좀 상세하게 좀 분석을 해봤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 분석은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면은 인쇄의 각도가 다 다릅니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그리고 민생당, 그리고 이제 그 표 테두리, 그리고 이제 그 청인, 빨간색 청인, 이게 각도가 다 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얼룩덜룩하고, 그리고 이게 한번 보시죠. 그 민생당이라는 글자를 볼 때 생의 시읒자가 이중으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 할 때 국회, 이 글자를 보면 국회 밑에 바닥이 자 이렇게 한 줄이 아니고 두 줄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인쇄 불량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시죠. 비례대표 국회의원 투표는 원래 이제 그 엡손 프린터에서 나오는 게 맞습니다만, 이게 인쇄가 된 것으로 상당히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비례대표 국회의원 투표하고 글자하고 민생당이라는 글자의 간격을 한번 보십시오. 간격이 상당히 넓죠? 근데 여기는 간격이 거의 없습니다. 아예 붙어 있죠. 이게 지금 그 인쇄가 되다가 종이가 구겨졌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밀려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증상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생성 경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례투표용지를 사전 비례투표용지는 당연히 엡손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대량 인쇄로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비례투표용지를 대량으로 인쇄하다가 윗부분이 일부 찢어졌습니다. 찢어져서 전체가 막 다 찢어졌겠죠? 다 찢어져 가지고 내부에서 걸렸습니다. 이걸 또 제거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 인쇄가 지금 순서가 KCMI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인쇄가 다 된 마지막 순서에서 찢겨진 일부 조각이 내부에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나머지는 다 제거했을 거고요. 이게 있다가 지금 이 종이가 들어갈 때 공기를 불어넣어서 집어넣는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부에는 공기가 순환이 되게 돼 있습니다. 다 이제 그 밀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순환이 되게 되어 있고요. 그 과정에서 끝에 있던 그 종이 쪼가리가, 비례대표 쪼가리가 공기 순환을 통해서 앞쪽으로 이동이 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종이가 다 이제 비례대표 용지는 다 프린터가 된 다음에 이제 그 지역구를 다시 인쇄를 할 때 그게 겹쳐서 들어가서 똑같이 겹쳐서 지역구 용지가 인쇄가 된 것으로 이게 보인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재단도 잘 되고 이 부분에서 이제 추가로 들어간 이 종이 쪼가리를 검수를 제대로 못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상당히 추정이 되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뭐 스크린이라든지 그 뭐 블랑켓이라든지 이런 데서 겹쳐가지고 인쇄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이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결론인데요. 어쨌든 이것은 절대 잉크젯 프린터에서 나올 수는 없고, 인쇄업자가 이야기하기를 대량 인쇄에서는 흔하게 나오는 거다. 흔하게 나오는 그런 증상이라는 얘기인고요. 대법원은 이걸 공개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단순하게 이미지를 그대로 복사해 놓은 수준이 아니라 아주 고해상 카메라로 촬영한 데이터를 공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을 실질적으로 감정을 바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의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것을 공개한 그 즉시 바로 그 자리에서 인쇄 전문가가 망점 확인, 종이 재질 확인, 두께 잉크 감정 이런 걸 다 할 수 있도록 바로 제대로 된 공개를 해야 된다. 이걸 자꾸 자꾸 미룬다면 국민들은 정말 이 대법원이 정말 이상하다. 피고의 범행 증거를 감추고 있는 것이 아니냐. 선관위의 이 범행을 숨기고 있는 것이 아니냐. 선관위 편을 들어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 이걸 빨리 공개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대한 이 자세한 내용은 훨씬 더 상세한 자세한 내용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월 6일입니다. 8월 6일 금요일 저녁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 방송을 하겠고요. 공병호TV와 함께 공동으로 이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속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실리아TV 조슈아였습니다.